일 세대에서 삼 세대 실비를 가지고 계신 분들 오늘 영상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실비 전환의 기준을 정하실 수 있는데요. 실비는 갱신 시점마다 갱신이 되어서 평생 납입을 하셔야 하는 보험입니다. 만약 고객님 기준에 맞지 않는 실비를 가지고 계신다면 보장을 제대로 받지 못하거나 보험료를 낭비하고 있을 확률이 높은데요. 때문에 혹시라도 실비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오늘 영상으로 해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오늘의보험 길주영 팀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 실손 의료비는 모든 보험 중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으신 분들도 꼭 가지고 계셔야 하는 보험 일 순위는 실손의료비 보험입니다. 실비는 미용을 목적으로 하는 의료행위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치료를 급여, 비급여로 나누어서 보장하는데요. 때문에 보장 범위가 매우 넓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손 의료비가 한 가지 종류라면 고민도 하지 않고 참 좋았을 것 같은데요. 아쉽게도 이 실비는 가입 시기를 기준으로 일 세대에서 사 세대 총 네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때 일 세대에 가까울수록 보장이 좋고 보험료가 비싸다고 할 수 있고, 사 세대에 가까울수록 보장이 부족하고 보험료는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 이 정도 내용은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간혹 보장이 좋으니까 비싸도 유지하시거나 보험료는 저렴한 게 좋으니까 사 세대로 전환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때 본인에게 합리적인 방법을 찾아보지 않고 무턱대고 전환을 하시면 정말 큰 후회를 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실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셔야 하는데요. 실비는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전부 말씀드려도 기억하기도 힘들 뿐더러 기준을 잡는데 더 애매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중요한 부분을 위주로 말씀드릴 텐데요. 우선 가입 시기를 확인하시고 고객님의 실비는 몇 세대인지 아셔야겠죠. 우선 일 세대 실비는 이천구 년 팔월 이전에 가입한 실비를 말합니다. 이때는 표준화 이전 실비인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회사마다 보장이 동일하지 않고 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부분 중 일 세대 실비는 고객님의 실비와 백 퍼센트 일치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자, 다음 이 세대 실비는 이천구 년 팔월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까지 가입하신 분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세대 실비부터는 표준화 실비이기 때문에 보장 내용이 완전히 동일한데요. 이 세대 실비 안에서도 이천십삼 년 사월 이전과 이후로 나뉘게 됩니다. 때문에 혹시라도 고객님이 이천십삼 년 사월 이후 가입자라면 오늘 영상에서 이 부분을 유심히 보셔야겠죠. 자, 다음 삼 세대 실비는 이천십칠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가입하신 분들이고, 사 세대 실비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이 해당됩니다. 다음으로 보셔야 하는 내용은 갱신 주기인데요. 이 갱신 주기도 가입 시기마다 다릅니다. 일 세대 실비는 삼 년과 오 년 중 한 가지인데요. 표준화 이전 실비이기 때문에 갱신 주기 또한 다릅니다. 그리고 이 세대 실비 중 이천십삼 년 사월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의 갱신 주기는 삼 년이고 그 이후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모두 갱신 주기는 일 년인데요. 간혹 일 세대에서 이 세대 실비를 가입하신 분들 중에서 종합보험과 함께 구성을 하셨다 보니 만기가 있는 줄 아시고 유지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실비는 만기가 있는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해당 갱신 시점마다 계속 갱신이 되어서 보장받는 기간 내내 납입을 하셔야 하죠. 자, 이제부터 실비 전환에 대한 기준을 잡을 수 있는 부분이니 집중하셔야 합니다. 바로 재가입 주기인데요. 간혹 갱신과 재가입 주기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전혀 다른 부분인데요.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세대와 이 세대 실비 중 이천십삼 년 사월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재가입 주기는 없는데요. 하지만 갱신 시점마다 보험료는 계속 상승하죠. 이때 이 보험료의 부담이 없어서 계속 납입을 하시겠다면 육십 세든 팔십 세든 구십 세든 가입되어 있는 실비를 유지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세대 실비 중 이천십삼 년 사월 이후에 가입하셨거나 삼 세대 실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재가입 주기가 십오 년인데요. 만약 이천십삼 년 일월에 실비를 가입하셨다면 이천이십구 년 일월에는 재가입 주기이기 때문에 현행 실비로 전환이 됩니다. 이때 고객님의 선택지는 따로 없는데요. 만약 그 시점에도 사 세대 실비가 현행 실비라면 사 세대로 전환이 되고 오 세대 실비가 나온다면 오 세대로 전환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을 전환 기준으로 삼을 수 있는데요. 만약 연령이 비교적 젊고 최근에 병원도 가지 않는데 재가입 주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면 굳이 비싼 보험료를 납입하면서 해당 실비를 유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고령이시거나 젊은 연령에도 병원을 자주 내원한다면 조금이라도 보장이 좋은 실비를 유지하시는 게 당연히 도움되는데요. 여기서 보장 내용까지 보신다면 좀 더 정확한 기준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실비는 급여, 비급여 관련해서 자기부담금을 공제하고 보장을 받게 되는데요. 일 세대 실비의 경우에는 자기부담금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세대 실비 중 이천십삼 년도 사월 이전 가입자는 급여, 비급여 모두 자기부담금은 십 퍼센트고 이후 가입자는 급여는 십 퍼센트, 비급여는 이십 퍼센트의 자기부담금이 발생하는데요.
다음 삼 세대는 급여는 십 퍼센트, 비급여는 이십 퍼센트의 자기부담금이 있고 사 세대는 급여는 이십 퍼센트, 비급여는 삼십 퍼센트의 자기부담금이 있습니다. 이때 삼 대 비급여 보장은 약간 달라지는데요. 일 세대 실비의 경우 입원은 자기부담금이 없지만 통원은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부담금이 생기는데 사실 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보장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대의 보장은 동일한데요. 삼 세대와 사 세대는 삼십 퍼센트와 삼만 원 중에서 큰 금액을 보장하고 나머지 비용을 보장받게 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자, 여기서 실제로 어떤 치료를 받았을 때 얼마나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간단하게 두 가지 질병의 치료를 가정하고 보장 금액을 살펴보겠습니다. 치질 수술 시 급여 관련 삼십만 원의 치료비가 나왔다고 가정할 텐데요. 일 세대 실비는 보장 항목이 아니기 때문에 보장을 받지 못합니다. 이 세대와 삼 세대 실비의 경우는 십 퍼센트의 자기부담금이 발생해서 이십칠만 원을 보장받고 사 세대는 이십 퍼센트의 자기부담금이 발생해서 이십사만 원을 보장받게 되는데요. 여기까지는 이해하기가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디스크 신경 성형술을 해서 급여는 삼십만 원, 비급여는 오백만 원의 치료비가 나왔다고 가정할 텐데요. 일 세대 실비는 자기부담금이 없기 때문에 오백삼십만 원을 전부 보장받습니다. 십오 년도 팔월 이전에 가입한 이 세대 실비는 사백칠십칠만 원을 보장받고 그 이후에 가입한 이 세대 실비는 사백이십칠만 원을 보장받는데요. 자, 다음 삼 세대 실비는 사백이십칠만 원, 그리고 사 세대 실비는 삼백칠십사만 원을 보장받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셨다면 무조건 보장이 좋은 쪽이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보장이 가장 좋은 일 세대와 가성비가 가장 좋은 사 세대의 실제 일 년 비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교를 하기 위해서 공통사항이 있는데요. 육십칠 세 여성이며 상위급수는 일 급입니다. 그리고 일 세대 실비의 경우는 월 보험료가 십오만 육천오백이십칠 원 발생해서 연간 총 백팔십칠만 팔천삼백이십사 원을 납입하게 되는데요. 사 세대 실비의 월 보험료는 사만 팔천오백칠십사 원이 나와서 연간 오십팔만 이천팔백팔십팔 원이 나오게 됩니다. 만약 병원을 자주 가지 않거나 병력이 없다면 사 세대가 훨씬 더 경제적일 수 있는데요. 이때 앞에서 설명드린 디스크 신경 성형술을 받았을 때 연간 총 지출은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치료 비용은 급여 삼십만 원, 비급여 오백만 원의 비용이 발생해서 총 오백삼십만 원이 나왔는데요. 일 세대 실비의 경우는 자기부담금이 없기 때문에 영 원이므로 연간 총 지출은 백팔십칠만 팔천삼백이십사 원이고 사 세대 실비는 급여 이십 퍼센트, 비급여 삼십 퍼센트의 자기부담금이 발생해서 총 백오십육만 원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연간 총 지출은 이백십사만 이천팔백팔십팔 원이 나오게 되는데요. 결국 사 세대 실비가 일 세대 실비에 비해서 연간 이십육만 사천오백육십사 원을 더 지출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매년 치료비가 오백만 원 이상 나오는 건 아닌데요. 고액의 치료비가 발생하는 게 아니라면 오히려 사 세대 실비가 경제적으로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전환의 기준을 잡을 수 있는 큰 맥락을 말씀드렸는데요. 재가입 주기가 얼마나 남았는지, 그리고 매년 지출하는 치료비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을 하신다면 전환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 세대 실비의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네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실손 의료비 해지인데요. 간혹 비싼 실비를 유지하기가 힘들어서 해지하고 현행 실비로 변경해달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새로 가입을 하게 된다면 심사를 보게 되는데요. 실비는 모든 보험 중 보장하는 범위가 제일 넓은 만큼 심사는 가장 까다롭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험료가 부담되어서 해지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고령의 고객님들이신데요. 이런 경우 병력이라도 있다면 가입에 큰 제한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해지가 아닌 전환을 하게 된다면 현행 실비로 바뀌기 때문에 새로 가입하시는 실비와 보장과 보험료는 동일한데요. 전환은 심사를 보지 않고 진행되기 때문에 무조건 이 방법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는 사 세대 실비에 대한 오해인데요. 바로 비급여 사용에 대한 할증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일 년간 수령한 비용에 대한 할증입니다. 만약 보험금을 수령하지 않았다면 오히려 할인이 되고 백만 원 미만이라면 유지, 그 이상이라면 할증이 되는 건데요. 때문에 간혹 이 할증을 너무 걱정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직전 연도에 많이 사용했다면 다음 연도에 할증이 되는데요. 하지만 그 다음 연도에 사용 금액이 없거나 낮다면 보험료 또한 다시 낮아집니다. 이해하시기 편하도록 한 가지 단순 계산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비급여 관련 최초 가입 시 보험료가 칠천오백 원이었는데 일 년간 백십만 원을 수령했다면 다음 연도에 백 퍼센트 할증이 되어서 만 오천 원이 됩니다. 하지만 그 후에 수령금이 전혀 없었다면 보험료가 오히려 할인이 되어서 칠천백오십 원이 나오게 되는 거죠. 물론 이 설명은 연령과 갱신에 대한 상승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단순 계산인데요.
이해를 돕기 위한 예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바로 정신질환인데요. 이천십육 년 일월 이전 실비에서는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은 보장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 판매하고 있는 사 세대 실비에서는 이러한 부분까지 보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통원 한도입니다. 일 세대 실비가 보장이 좋은 것은 사실이지만 표준화 이전 실비라는 점을 잊으면 안 되는데요. 표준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실비의 보장이 조금씩 다릅니다. 통원 한도가 하루당 십만 원, 삼십만 원 등 한도의 차이가 있는데요. 때문에 막상 고가의 치료를 받기 위해 내원을 했는데 통원 한도로는 보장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오히려 사 세대 실비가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실비 전환의 가장 기본적이지만 중요한 기준부터 일 년간 지출 비교, 그리고 사 세대 실비의 특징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하시면서 실비 전환에 대한 기준이 조금 잡히셨나요? 보험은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고 실비는 특히나 매우 복잡한 보험입니다. 때문에 영상을 참고하셨는데도 어떻게 기준을 잡으셔야 할지 잘 모르겠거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 오늘의 보험을 검색하셔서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비 전환은 대부분 젊은 연령보다는 보험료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오십 대에서 칠십 대 고객님들이 많이 고민하시는데요. 혹시라도 부모님이 이러한 상황이시라면 자녀분들이 대신 상담도 가능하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보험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